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돈까스 샐러드를 한번 맛있게 준비해 볼게요. 먼저 돼지고기는 소금, 후추를 뿌려서 밑간을 해 놓으세요. 이렇게 밑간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는 달걀을 알끈 제거 후에 소금 약간 넣고 풀어서 준비해 주세요. 알끈은 꼭 제거 하셔가지고 풀어 주셔야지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풀어 놓으셨으면 밑간한 고기에 밀가루 먼저 묻히시고 다음에는 달걀물 묻혀주세요. 달걀물을 묻혀주셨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빵가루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름은 제가 이제 미리 불을 켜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적정 온도가 되면 이제 튀겨주시면 돼요. 우리가 기름 온도는 빵가루를 이렇게 넣어봐서 튀어 오르면 이제 튀기는 온도가 적정 온도거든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노릇노릇 튀겨주신 다음에 젓가락이 들어가서 찔러봐서 들어가면 이제 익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건져 놔주시고 다음에는 야채 준비해 볼게요. 야채는 집에 있는 대로 이렇게 저는 이제 샐러드 해 먹고 조금 조금 남은 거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그러면 이제 야채는 채 썰으셔 가지고 냉수에 담갔다가 헹궈 주세요. 야채는 취향껏 좋아하시는 거 넣으시면 돼요. 있는 대로. 이렇게 해서 이제 체에 건져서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를 빼주셨으면 접시에 담아주시고 튀겨놓은 돈가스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썰어서 얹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야채 위에 돈가스를 썰어서 얹어 주셨으면 시판용 소스, 저는 이제 시판용 소스를 이렇게 뿌려줬어요. 여기도 소스도 취향껏 이제 원하시는 대로 뿌려서 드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돈가스 샐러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민경요리였습니다.